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목동에서 살고 있는 직장인 박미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일단은 헐리우드 배우들이 쓴다는 말이 솔직히 저는 와 닿았고, 그래서 저는 굉장히 순한 크림을 그 다음부터 찾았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어, 토너랑 이렇게 여러 가지 써봤을 때 제 피부에 무리가 없었어요. 저는 피부 재생에 탁월하다고 하고 싶어요. 그리고 나이 들면 피부가 처지고 탄력이 처지고 이 모공이 넓어지잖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하관이 이렇게 넓어지고, 근데 이렇게 리프팅이 되면서 재생 효과에 저는 뛰어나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기가 사실 화장품으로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흡수력과 예, 공신력 있는 자료, 그 다음에 미국 헐리우드 배우들이 쓰고 있는 화장품. 어, 전 제품이 사실 다 좋아요. 이게 토너, 앰플, 뭐 트리플 크림, 뭐 비타민 크림 뭐 다 좋은데 저는 뒤늦게 쓰기 시작했어요. 엑소좀 스프링 세럼이라고 그걸 뒤늦게 쓰기 시작했어요. 이 영상을 보고. 예. 그래서 나도 한번 써보자. 밤에 이 한 제품에 밤에 잠을 자면서 팩을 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히 저는 메리트를 느꼈어요. 예. 낮에 이걸 떴다 붙였다 하는 게 아니라 밤에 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세안을 하면 피부가 어, 리프팅이 되는 그런 제품이 있어서 그게 가장 저는 큰 메리트였어요. 어, 저는 어릴 적부터 어, 지성 복합성 피부였어요. 그래서 어떤 화장품도 제 피부에 맞질 않아요. 아무리 좋은 거, 뭐 아무리 유명한 거 발라도 좀 며칠 지나면 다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오는 거예요. 그리고 모든 화장품은 저한테 안 맞았어요. 정말로. 진짜 안 맞았는데 이 화장품은 제가 지금 쓰면서 사람들이 어머, 너 얼굴이 너무 맑아졌다. 너 근심 걱정이 없어 보여. 어, 피부가 지금 탱탱해졌는데 반짝거리는데 너 요즘 뭐 써? 뭐 기분 좋은 일 있어? 그게 진짜로 물어보는 거예요. 매일매일 쓰니까 제가 이 턱 밑에 이 잔재가 있었어요. 깨같이. 이게 없어지지 않아. 이게 십 년 동안 없어지지 않았던 게 어느 날 이게 매끌매끌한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 부분이 없어지면서 제가 차, 저에 대한 화장품을 찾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지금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이 되면서 사실은 더 노화가 돼서 점점 더 처지고 안 좋아지는 상황인데, 아, 나는 이제 이 제품으로 내가 계속 하면 더, 점점 더 좋아지겠구나, 이런 생각에 제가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음, 제품의 퀄리티 대비 제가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그 대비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어서 저는 계속 재구매할 생각입니다.
주변에 추천을 해보신 적 있으시죠?
많이 했습니다. 완전 다 바꿔줬어요, 제가.
그 다음에 혹시 반응이 있다면 어떤 반응이었어요?
이걸 쓰고 나니까 음, 어? 자기 피부가 좋아지니까 어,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. 예? 뭐 다 합해서 뭐 몇십만 원치 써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. 근데 주름이, 주름이 펴진 것 같다. 그 피부가 맑아지는 것 같다. 이 얘기를 계속 해요. 어, 이제 나이가 지나면서 계속 노화되는 부분을 그냥 뭐 수십만 원씩 수백만 원씩 병원 다니면서 하지 않아도 저는 이 화장품 하나로만 해도 제 앞으로 피부 고민 안 할 것 같아요. 제 평생의 최애템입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